레드성의 지구 맞아.
아, 야, 예린이, 예린이 대단하네.
아싸.
야, 우리 예린이한테 안 죽을 수 있겠다, 그쵸? 어? 이거 지금 녹화되냐? 아무, 야, 아무, 예린이, 야, 예린이, 예린이가 흥덕고에 제일 예쁘잖아.
인정, 인정.
어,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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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저번에 삼행시로 증명했잖아요.
야, 이거 이거 녹화냐? 아, 어, 어, 어.
삼행시도 날라가자. 와, 조혜린 진짜 내가 인정한다. 최고야,
아,
야, 조예린 가자!
최고야.
아, 가자.
나 예린이 진짜
아, 조!
네?
지민아, 조! 빨리 가. 예린이 보고 있잖아.
저? 조, 조심스럽게 말해봅니다.
자, 가자! 연주야, 얘! 내 이미 팁을 줬잖아.
예린이는
예리, 예리. 예리는 이게 하면 안 되잖아. 예쁘다가 안 나오잖아. 야! 야! 어, 알았어. 어, 예, 예린이는. 자, 친구가 가자. 하나야, 린. 인도 갈게, 인.
두.
인생을 똑바로 살아라.
아이, 왜 그래? 아, 왜 그래?
아, 결말이 결말이 잠깐만.
아, 이게 아니다. 우리 서로 이렇게 약속 대련인데, 우리 약속된 게 있는데요.
결말이 잠깐만.
조혜리는 뭐 예쁘다 이렇게 갔어야 될 거 아니야. 아유, 아, 나 정말.
아, 내가 내가 아, 내가 아, 내가 내가 좀 그러네, 그치? 나부터 하고 있었나?
아, 큰일 났네요. 우리 어, 예린 얘기 아무것도 안 한 걸로 다 이렇게 어, 극적 타협. 어, 자, 갑시다. There are people, 어, 그죠? 이 카이리 어빙이라고 진짜 있어요. 어, 지금 댈러스 매버릭스 뛰고 있는 어, 엄청나게 유명한 선수인데 진짜 지구가 평평하고 믿어요. 미친 사람이요. 자, there 뒤에 is인지 아닌지 뒤에 꽝 여기 봅시다. 자, 사람들이 있는데 어떤 사람들입니까? 자, 보니까 믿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죠? 주어 없으니까 who는 주격 관계대명사겠다. 그죠? 믿고 있는 사람이야. 근데 뭘 믿었는지 안 나오네. 아까 지울 수 있다 그랬잖아. 그지? 무엇을 자리에 뭐 들어와 있어? that 들어와 있네. 일반 접속사. 자, 뭘 믿고 있습니까? The earth. 지구가 말이야 is flat. 평평하다는 걸 믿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And not a sphere. 구가 아니라는 것을, 자, 구란 뜻이에요. 구가 아니라는 것을 믿는 사람들이 있대요. 근데 because, 왜냐하면 we have objective evidence. 우리는 어, 객관적인 증거를 갖고 있잖아, 그지? 객관적인 증거를 갖고 있다고. 자, 뭐라고 that the 어, 어떤 증거입니까? 자, 지구가 평평하다는 자, 게 아닌 지구가 구라는 증거를 갖고 있잖아, 그지? In fact, a sphere. 사실상 구라는 증거를 갖고 있습니다. 그럼 that은요, evidence를 다시 한번 설명하고 있는 동격의 일반 접속사겠어요. 그지? 자, 왜냐하면 the flat earth belief, 이렇게 평평한 지구의 믿음은 말이야 can be shown, 보여짐을 당할 수 있거든. to be false, 뭐라고? 잘못된 것이라. 됐나요? 어떻게 우주에서 찍은 사진 이렇게 보여주면 될 거 아니야? 보이냐? 저 동그란 거? 근데 얘들 어, 어떻게 하는 줄 알아? 그 다 주작이야.
어,
어, 다, 주, 다 주작이라. 주작이래. 다 주작한 거야. 어,
짝짝이.
능력설 진짜.
어, 그러면 이제 뭐, 다 뭐 어쩔 수 없는 거야, 그죠? 그죠? 자, 갑시다. 또 가봐요. 별거 없습니다. Also, the belief, 또한 믿음이 하나 더 있는데 that, 자, 어떤 믿음인지 다시 한번 동격으로 이렇게 일반 접속사 한 번만 넣어놓읍시다. It will uh, rain tomorrow. 자, it은 그냥 비인칭 주어예요. 뒤에 날씨 같은 거 나왔으니까. 자, 내일 비 올 거야. 이런 어, 믿음이 있는데 이런 믿음 자체는 말이야. 자, the belief가 이렇게 주어. 자, 중간에 이렇게 삽입되어져 있는 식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면 동격. 이런 친구들은 can be tested. 테스트 받을 수 있겠죠. For truth. 자, 진실성에 대해서. By waiting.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였어요. 그죠? 뭐 함으로써 그냥 기다려보면 되잖아. 내일까지 기다려보면 되잖아. 그지?
자, until tomorrow. 내일까지 기다려봄으로써, 다시 한번 봄으로써 and 뒤에 seeing과 앞에 있는 waiting이 자, 병렬 구조로 by를 갖고 있다. 자, whether uh, it rains or not. 여기 나온 거 맞죠? 이거 뭐로 바꿔도 된다? if로 바꿔도 상관이 없다. 그죠? 자, 뭐뭐인지 아닌지. 자, 비가 오는지 안 오는지 내일까지 기다려보면 되잖아. 그치? 자, 오 번 가자. 정답인데 also, also의 동그라미. 또한, 또한이라는 것은 앞에 나온 거 한 번 더 얘기한다는 얘기야. 그죠? Metaphysical, oh man. 자, 요새 메타인지가 좋아야 된다 그러죠. meta가 뭐야? 전체 전- 전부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metaphysical 우리가 형 이상학적인 거야. 우리가 뭘 넘어간 겁니까? 물리적인 걸 넘은 걸 metaphysical이라고 한다. 이런 형 이상학적인 믿음은 자, 다시 한번 지울 건데 어, 저는 빠르게 해드릴게요. such like랑 똑같죠? 뭐 같은 겁니까? 아, 존재라든가 자, 본성, 본질. 신, 신 본 사람 손. 이거는 저 여기 저기 충북여고 댕기는 열심히 이제 우리 신앙생활 하고 있는 어, 예, 우리 어, 정 어, 서윤 어, 이라는 아이가 있는데요, 있는데요, 그죠?
우리 정 정생님 양. 정생님
어, 그래서 이제 저한테 얘기할 때 이렇게 자기는 어, 옛날에 이렇게 간증하다가 이렇게 신한테 이렇게 약간 어 부름을 받았대. 선생님 봐요. 선생님 어, 모태 신앙인데 아직까지도 교회를 잘 안 나간 이유가 뭡니까?
부름을 안 받으셨어요.
나한테만 얘기를 안 해. 어, 몇 번 내가 진실되게 저한테도 좀 한번 얘기를 해주십시오.
아, 쌤한테.
안 해. 어, 어, 내가, 내가 약간 삐꼈어요.
아, 간절 간절함이 닿지 않았네.
신, 어, 어, 언젠가 나 잠자고 있는데 신이 와, 야, 이 새끼야! 예! 그러면, 어, 나 그다음부터 바로 열혈 투 된다. 이거 자, 그렇잖아, 나. 그치? 김남길한테 먹는데 나한테 나와. 그렇잖아.
열렬 사제.
열혈 사제 보면 김남길한테 가고 있잖아, 지금.
그치, 가고도 남았지.
자, 봐요. 신에 대한 본질이라든가 이런 것들 말이야. 자, belief, present, 나타냅니다. 이런 것들은 뭘 나타냅니까? considerable, 상당한 자, 우리 도전과 역경을 갖다가 주게 됩니다. 자, 뭐 하는 것에 전명구에 in generating, 발생시키는 것에, 만드는 것에 무엇을요? 증거를요. 어떤 증거를 했습니까? 증거 다시 한번 네 번째 나와요. 그죠? 동격의 일반 접속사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everyone is willing to use as a 어, 자, as a truth criterion. 자, 어, 어, 미안, 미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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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 큰일 났, 큰일 났, 미안, sorry요. 야, 씨, 새끼 보지도 않고 미친 선생님이요. 자, every, every는, 어, 자, 단수 취급하니까 is be willing to, Helicobacter press will! 까지 간 거 우리가 기꺼이 어, 사용할 겁니다. 뭘 사용하는지 안 나왔네, 그지? 아, 미안. 나 증거 앞에 선행사 있네, 그지?
아, 선생.
여기 that은 어, 목적격 관계 대명사로 쓰였다. 자, 증거를 갖다가 만들어내는데 어려움을 겪을 겁니다. 어떤 증거? 모든 사람들이 기꺼이 사용할 수 있는 증거. 뭐로서? As a truth uh, criterion. 이런 진실에 대한 기준점으로서. 되셨죠? 어렵지 않지? 어, 나 또 한 문제 또 쉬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야. 아까 거 녹화 팔 분밖에 안 됐어.
팔, 팔 분 됐어.
너무 너무 불쌍해 하지 마시고.
나나. 어, 야, 지금 자, 십 번, 십일 번 한 번씩만 다 읽어봅시다.
쌤, 우리 끝나서 만나요.
자, 잠깐 쉬었다가 아, 우리 십이 번까지 해서 십칠 강 오늘 딱 끝내드릴게.
아, 이거 다 아,
아셨죠? 지금 읽어봅시다. 하나, 네.
저 질문 있어요. 궁금한 게요.
음.
그 간접 의문문 있잖아요.
음.
맞나? 어쨌든 그 의주동이잖아요, 의주동.
네. 네, 의주동이죠.
근데 형용사가요.
네.
사이에 들어가요.
아, 그거는 이렇게 보셔야 돼요. 의문사 주어 동사일 때 형용사가 들어갈 수 있고 부사가 들어갈 수 있는데 그 형용사나 부사는 뒤에 있던 놈을 강조를 하려고 앞으로 당겨온 겁니다.
응.
뒤에 동사를 보시면 비동사라면 그러면 중간에 형용사 들어오는 겁니다. 근데 뒤에 동사가 일반 동사면 부사 들어오셔야 되는 거야.
음.
왜냐면 걔 자리가 워낙 그 뒤에 있던 놈이거든.
음.
어, 근데 앞으로 쑥 끌고 온 거야. 응.
음. 아, 오, 오, 유.
네.
아, 뭐 어쩔 건데 저쩔 거야.
어쩔 거야, 어쩔 거야, 어쩔 거야. <laughs> 자, 네.
아니, 그리고 하나 더.
네, 천천히 하세요.
음, 그러면 무조건 그거 돼 있는 간접 의문. 근데 이게 간접 의문문이라고 써져 있고 명사절이라고도 써져 있는데 둘 다인 거예요?
네. 어, 둘 다 똑같은 거예요. 간접 의문문은 명사의 위치에 이제 문장으로 넣는 것 중에 하나예요. 방법 중에.
네.
그래서.